셋, 둘, 하나, 하나, 출발!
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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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달리는 지백입니다. 오늘은 드디어 한강시민마라톤 대회가 있는 날입니다. 그래서 대회 참가를 하기 위해 어, 여의나루역에 가서 거기서 한 좀만 걸어가면은 그 물빛 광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거기 가서 어, 짐도 좀 맡기고 배번표도 좀 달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 십 킬로미터인데 눈이 굉장히 많이 왔었어 가지고 전날에 아마 거기 눈이 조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길이 좀 미끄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고 좀 조심해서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. 그 페이스메이커가 사십오 분까지 있더라고요. 사십오 분 페이스메이커 분을 좀 따라가 봐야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그리고 날씨도 너무 추워가지고 반바지에 싱글렛을 입고 이제 팔토시 좀 하고 장갑 착용하고 뛰어야 되나 생각을 했었는데 너무 추워서 그냥 잠바 입고 뛰려고요. 긴 바지에다가. <laughs> 아, 또 이런 겨울 대회는 처음이라서 복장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지금 기온이 예보상으로는 영하 일 도 뭐 이렇게 돼 있는데 조금 더 추운 것 같아요. 하... 아무튼 오늘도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물품 보관소가 좀 혼잡할 것 같아서 지하철 락커에다가 짐을 맡기고 출발했습니다. 이제 바닥이 좀 미끄러울 것 같습니다. 아, 날씨는 그렇게 춥지가 않네요. 지금 안에 기모랑 여러 겹 껴입었는데 아, 이거 더울 수도 있겠는데요. 짐도 이미 맡겨버려가지고 하, 달리다가 좀 더울 것 같습니다.
많은 분들이 지금 몸을 풀고 있습니다. 야, 근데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. 경치도 예쁘고. 아, 근데 뛰다가 좀 더워질 것 같아요. 날씨가 그렇게 생각했던 것만큼 엄청 춥진 않아가지고. 아, 근데 좀 갈아입을 장소도 없고 화장실도 지금 다 꽉 차 있어서, 꽉 차 있어가지고 줄 서 있고, 지금 기모 타이즈를 <laughs> 벗어야 될 것 같은데, 아, 큰일이네요. 덥네. 아, <laughs> 내년에 좀 시원하게 입고 와야겠어요. <laughs> 아, 그러면 조깅 조금만 해보고, 어, 지금 삼십 분, 삼십 분 정도 남았어요. 삼십 분 동안 조깅 좀 하고 앞에서 줄 좀 서 있겠습니다. <laughs> 재밌다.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랑 달리는 게 너무 오랜만이에요. 원래 맨날 혼자 뛰다가 <laughs> 되게 재밌네요. <laughs> 근데 아까 급한 신호가 왔었는데 줄이 너무 많아가지고 길어가지고 해결을 못했거든요. 아, 근데 참으니까 조금 들어가긴 했어요. <laughs> 대회 때 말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몰라. 그냥 달려요. <laughs>
계속 서 계시지 마시고 여러분 나름대로 여러분 클럽에서 하시던 대로 여러분 동호회 시작해서 또 하셨던 그대로 잘 어, 몸을 관리하시기 바랍니다.
에너지젤. 이제 하프코스 주자들 출발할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 밖에서 오신 분들이 많이 계시네요. 저, 저 외교부서부터 시작해서 어, 어제 에, 바뀐 마라톤부터 시작해서 많이 오셨는데 다들 끝까지.
우엉차. <laughs> 아, 그렇게 많이 뜨겁지 않습니다. 하프 주자들이 출발하고 있습니다. 아, 근데 진짜 많나, 많다. 오늘 저는 사십오 분 페이스메이커님을 따라다닐 겁니다. 근데 좀 뒤에서 출발하게 될 것 같은데 병목을 잘 뚫고 한번 페메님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분만 잘 따라가서 오늘 한 사십오 분, 사십오 분이라도 좀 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볼게요. 복장도 복장이고 여러 가지 좀, 어, 변수가 많아가지고 그 이상은 못할 것 같고 사십오 분 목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앞줄에 섰습니다.
아, 저도 요 앞에는 자, 빨리 오세요. 다시 한번 어, 여러분들 십 킬로미터 어, 드신 분 저희가 A, B, C조로 나갔어요. 나가세요, 나가세요. 하프 나가세요. 하프 나가세요, 하프. 예. 아, 레디, 하세, 하나, 둘, 하나, 둘. 나 형이 나올지 몰라. 그러니까 여러분들 분들 잘 만나면은 또 이 행운이 될 수 있습니다. 아까 보셨죠? 큰 소리 안 하시면 제가 못 보내. 큰 소리로 함성 삼 초 발사! 카운트 다운합니다. 다섯 속도 쳐서 제로 갈 테니까 큰 소리로 따라해주세요. 다섯! 너무 더 쓰세요. 다섯! 넷! 셋! 둘! 하나! 출발!
아, 출발했습니다. 바로 앞에 사십오 분 페메님이 있습니다. <laughs> 와, 눈이에요, 눈. 아, 미끄럽다. 미끄러워, 미끄러워. 어, 진짜 미끄러. 진짜 미끄러워요. 아, 미끄러워. 아, 진짜 미끄럽네요. 와, 오이. 잡았습니다.
일 킬로미터 사 분 이십팔 초. 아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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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킬로미터 사 분 이십오 초. 화이팅! 화이팅! 급수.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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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 킬로미터 사 분 이십이 초. 얘는 바닥이 좀 미끄럽습니다. 아, 미끄럽다. 발이 계속 밀려요.
와, 미끄럽다. 미끄러우니까 힘이 두 배로 드는 것 같습니다. 급수대. 사 킬로미터 사 분 이십삼 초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선두 진짜 빨라요. 복마교. 오 킬로미터 사 분 이십칠, 사 분 이십일 초.
이제 맞바람이에요, 맞바람.
네.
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
화이팅!
호흡 길게. 호흡 길게. 내리막길은 길게. 회복.
화이팅, 화이팅! 화이팅!
지금 호흡이 좀 거칠면은 좀 밀려도 되니까 호흡 잡으세요, 호흡.
예.
회복.
육 킬로미터 삼, 사 분 삼십사 초.
자, 패턴 주식. 한 줄로 가게, 한 줄. 발로 밀어줘야 돼요, 밀어줘야 돼요.
칠 킬로미터 사 분 삼십일 초.
네, 계속 맞바람이에요, 맞바람.
네. 화이팅!
아니, 거의 오 킬로미터 나보다. 둘, 하나, 둘, 어, 숨 쉬고, 한 번씩 숨 쉬고. 다 왔어, 다 왔어.
팔 킬로미터 사 분 삼십오 초. 이 킬로미터.
네. 딱 십 분만 참으시다, 십 분만. 네, 구 분 오십 초.
화이팅!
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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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 킬로미터.
마지막 일 킬로미터. 오 킬로미터 사 분 십구 초. 마지막 일 킬로미터. 가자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! 삼백 미터. 아, 얼음. 오 킬로미터.
가자! 달려, 달려, 달려!
천천히, 천천히. 네, 마무리 잘하세요. 자, 기념품대 붙이러 가세요. 자, 간식배 붙여, 간식배 붙이러 이동하시면 됩니다.
마지막 십 킬로미터 사 분 십구 초 완주 메달. <laughs> 아, 마지막에 진짜 힘들어 죽는 줄 알았는데 그래도 열심히 했습니다. 한 팔 킬로미터까지 우리 사십오 분 페이스메이커 분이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수월하게 레이스를 할 수 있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아, 사진 찍으러 가야지.
<laughs> 안녕하십니까. 달리는 지백입니다. 아, 제가 분명히 이제 마무리 멘트까지 다 싹 대회장에서 했는데 이게 슬로우 모션으로 찍혔더라고요. <laughs> 다행히 이제 경기 영상은, 달리는 영상은 슬로우 모션으로 찍히지 않아서 다행인데, 아, 마지막 멘트가 다 슬로우 모션으로 찍혀서 지금 이렇게 집에 돌아와서 씻고, 어, 멘트를 좀 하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. 아, 오늘 열심히 뛰었습니다. 오늘 사십오 분 페이스 메이커 분이 너무 잘 이끌어 주셔가지고 한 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같이 이제 가다가 그때 힘이 조금 이제 남아서, 어, 더 빠르게 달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페이스메이커님한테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근데 제가 누군지는 잘 몰라서 <laughs> 혹시라도 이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진짜 너무 수고하셨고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저의 오늘 대회는, 어, 되게 다치지 않고 잘 마무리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조금, 음, 단점이 있었던 것 같아요. 단점이라기보다는 좀, 어, 예상치 못한 변수? 왜냐면은 화장실 이제 큰 일이 좀 급해서 화장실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줄이 너무 길어서 일단 참고 뛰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바닥이 너무 미끄러웠다는 거. 근데 이거는 뭐 전날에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쩔 수 없는 일이긴 한데, 이게 발이 뛰다가 밀리니까 이 체력 소모가 더 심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, 그리고 돌아올 때 오 킬로미터 반환하고 돌아갈 때 맞바람이 좀 너무 심해가지고 그게 조금 힘들었었고, 그리고, 어, 옷, 마지막 변수는 좀 옷이었던 것 같아요. 옷을 물품 보관소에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아서 여의나루역에 있는 그 물품 보관소에다가 짐을 미리 다 맡기고 저는 대회장으로 출발을 했거든요. 근데 옷을 너무 좀 껴입고 가지 않았나. 왜냐면 뛸 때 좀 더워가지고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. 그거 말고는 뭐 모든, 어, 아름다운 풍경들, 뭐 한강을 보면서 달렸고, 그리고, 어, 많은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뛰는 게 너무 오랜만이라서 그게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. 그게 진짜 좋았던 것 같고, 또 잘 뛰시는 분들도 너무 많았고, 어, 힘 받으면서 화이팅 하면서 다들 열심히, 어, 뛰었던 것 같은데 그 분위기 자체가 너무 좋아서, 어, 오늘은 진짜 좀 행복한 대회였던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저의 이 십 킬로미터 삼십구 분 프로젝트는 끝나지 않았습니다. 달성할 때까지 할 거고요. <laughs> 일단 다치지 않고 뛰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, 어, 저는 또 내일부터 다시 열심히 조깅하면서 훈련을 하고 있겠습니다. 화이팅!